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급식왕의 두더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뽀롱뽀롱 뽀로로 뽀로로와 요리사 로봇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상동화의 두 번째 책입니다. 뽀로로와 요리사 로봇. 오랜만에 패티가 집으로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얘들아, 어서와. 기다리고 있었어. 오늘은 내가 특별히 너희에게 주려고 쿠키를 만들었어. 정말? 우와, 맛있겠다. 그런데 패티의 쿠키를 맛본 친구들의 표정이 이상해졌어요. 어? 쿠키 맛이 왜 이러지? 진짜 열심히 만든 건데 난 요리에 소질이 없나 봐. 풀이 죽은 패티의 모습을 친구들이 걱정스럽게 바라봤어요. 그러자 에디가 나서며 말했어요. 얘들아, 걱정 마. 내가 패티에게 꼭 필요한 걸 만들어 올게. 에디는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기 시작했어요. 뚝딱뚝딱. 짜잔, 만능 요리사 로봇 로보쿡이야. 먹고 싶은 걸 주문하면 무엇이든 만들어내지. 로보쿡, 초콜릿 쿠키를 만들어줘. 휘휘 저어서 반죽을 만들고 쭉쭉 밀어서 모양을 다듬어 따끈따끈 맛있게 구우면 삐삐, 주문하신 쿠키가 완성됐습니다. 로보쿡은 뚝딱 쿠키를 완성했어요. 와, 정말 대단해. <laughs> 로보쿡, 맛있는 거 더 만들어줘. 케이크랑 달콤한 빵이랑 도넛도 부탁해. 친구들은 앞다투어 이것저것 주문을 했어요. 삐삐, 생크림 케이크와 달콤한 크림빵, 초코 도넛, 고소한 바게트와 딸기 샌드위치, 그리고 로보쿡은 주문받은 요리를 척척 해냈어요. 집안 가득 로보쿡이 만들어내는 음식이 쌓이자 친구들은 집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이제 그만! 더 이상은 못 먹겠어. 에디, 로보쿡 좀 멈추게 해봐. 그게 멈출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에디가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럼 이 많은 음식을 어쩌지? 뽀로로가 음식을 보며 걱정했어요. 우리 산속에 사는 드래곤에게 음식들을 갖다 주자. 맞아, 드래곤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으니까 좋아할 거야. 친구들은 눈 덮인 언덕을 지나고 아슬아슬 다리를 건너서 깊은 산속에 사는 드래곤을 찾아갔어요. 드래곤은 뽀로로와 친구들을 반갑게 맞이했어요. 안녕, 이렇게 많은 음식을 들고 찾아와 주다니 정말 고마워. 이걸 다 만들다니 대단한걸? 넌 이름이 뭐야? 드래곤이 로보쿡에게 물었어요. 저는 만능 요리사 로보쿡입니다. 삐삐.
드래곤이 로보쿡을 마음에 들어하자 친구들은 로보쿡을 드래곤의 집에 남겨두고 돌아갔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은 뽀롱뽀롱 마을로 돌아왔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로보쿡이 낯선 곳에서 드래곤과 잘 지낼 수 있을까? 그런데 집에 도착해보니 로보쿡이 부엌에서 혼자 쿠키를 굽고 있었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이 깜짝 놀라며 물었어요. 로보쿡, 드래곤에게서 도망친 거야? 그때 문 밖에 드래곤이 나타났어요. 로보쿡, 드래곤이야! 어서 숨어! 드래곤, 무슨 일이야? 그러자 드래곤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로보쿡을 소개해준 너희에게 감사 인사를 하러 왔어. 삐삐, 드래곤은 제 요리를 알아주는 최고의 친구예요. 로보쿡과 드래곤은 이미 다정한 친구가 되어 있었어요. 그렇게 한자리에 모인 친구들은 로보쿡이 만든 음식들을 나누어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로보쿡은 지금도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을까요? 끝. 여러분들 오늘 이 이야기 책도 재밌었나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제가 더 재밌는 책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로봇 장난감과 또 로블록스 등 그런 게임들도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